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이 피스 네트워크입니다. 자, 우선 피스 네트워크 홀더분들 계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하락이 좀 큰 폭으로 나오다 보니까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연락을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 오늘도 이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이제 코인 투자라는 게 정말 별거 없다라는 거 아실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차트를 백날 첫날 쳐다보면서 아무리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도 결국엔 이 세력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이 된다라는 건데, 현재 피스네트워크 같은 경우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안 시키게 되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요. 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 드렸었고, 이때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굉장히 고맙다라고 연락을 남겨주셨습니다. 현재 피스네트워크 같은 경우 오늘 거래대금 약 사십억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며, 현재 이 바닥 구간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물량을 쓸어 담으면서 펌핑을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건데요. 자, 해당 정보를 먼저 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최소 열 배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본전에서만 탈출을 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해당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피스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답변으로서 해당 정보 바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급등이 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라고 연락을, 연락을 남겨주시기보다는 제가 드린 정보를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해당 자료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어떠한 흐름으로 가져갈 건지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도 나와 있는데요. 자, 현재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저도 이 자료를 얻기까지는 굉장히 힘이 들었지만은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들 목표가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내가 돈을 받고 파는 업자들이 계속해서 생기는 바람에 더 이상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해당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고, 제 개인 번호로 피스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무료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홀더분들 더 이상 이 차트 보시면서 답답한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 남기는 시간은 오 초에서 십 초 정도만 시간 내셔서 해당 정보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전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